와, 모니터 정말 깨끗하다. 김 팀장님 어디 보세요?
저 바다.
바다가 어딨어. <laughs> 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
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오늘 또 아트원 클럽앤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차량 계속 올린다고 했죠. 출고되는 영상인데 이렇게 봄비가 오고 있어요. 이제 봄이 오면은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나들이 가는데, 나들이 갈 때 또 최적된 차량이 있죠. 바로 아트원 황제차박인데요. 오늘은 그 황제차박의 모든 것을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외장 쪽은 아트원의 엣지 타입 GFRP 재질의 안쪽에 이솔라 단열재, 그리고 공도 주행량 또 올립니다만 너무 예쁘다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고객님이 세차장을 들어갔는데 계속 따라왔대요. 왜? 너무 예뻐갖고. 예, 그리고 솔라나 노블레스 Z 썬팅 필름, 그리고 고정형 사이드 스텝, 그 아래는 신발이 있는데 계속 시청해 주실 거죠. 자, 1열 쪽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본 차량, 오래간만에 또 코튼 베이지 컬러를 보고 있습니다. 본 차량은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완전 풀옵션의 실내 코튼 베이지를 선택했는데, taupe 그리고 네이비 그레이와 함께 코튼 베이지도 인기가 있죠. 그리고 1열 쪽 제가 한번 가서 앉아봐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이렇게 바닥 쪽에는 퀄팅 자수 베이스 라인 매트가 깔려 있고요. 제가 왜 앉아보느냐, 이 차는 뭐가 되어 있어요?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디럭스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고, 아트원의 새로운 패턴이죠. 코튼 베이지와 동일한 디럭스 리무진 시트는 되어 있고, 자, 앞쪽에 이 모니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내비게이션 화면입니다. 근데 아트원에서 뭘 했죠? 바로 인터페이스를 하면은 앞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화면을, 유튜브 화면을. 그리고 앞에서도 이렇게 얼마든지 유튜브 조절 혹은 후석의 조명까지도 모두 조절이 가능한 바로 인터페이스 50만원 옵션 사양입니다. 자, 1열 쪽 도와드리고 살펴봤고요. 그리고 1열 쪽에 새롭게 딱 디지털 룸미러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예전에는 40만원 추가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기본으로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당연히 HUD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맵 버튼을 길게 눌러서 유튜브를 시청을 해도, 즉 그전에는 보조 모니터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인터페이스로 들어가서 보조석 승차자가 이렇게 모니터를 볼 때 운전자는 내비 목적지를 설정하면 HUD에서 다 뭐 좌로 가라 우로 가라 다 알려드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조 모니터는 없어졌다라는 것, 1열 쪽에 제가 설명을 도와드렸습니다. 중요한 거는 2열인데요. 2열에 어마어마한 것이 들어가 있죠. 아시는 분들은 글쎄요, 아니야, 최초 하이브리드의 본 모드는 최초일 겁니다. 자, 2열 쪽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짜잔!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바로 도어 scuff죠. 도어 scuff는 멋도 있지만 사실은 미끄럽지 않게 아이들 다치지 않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트 바닥, 헤링본 요트 바닥, 실제 요트에 사용되는 거고, 롱 레일, 즉 TM 시트 패키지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는 요번에 새롭게 적용되는 이걸 뭐라고 그러지? 커버 매트. 커버 매트가 추가가 됩니다. 당연히 매트 단가가 조금 더 올라간다는 사실. 자, 그리고 본 시트, TM 시트는 늘 자랑을 하죠. 이미 특허 나와 있고요. 한 레바로 전후, 그 다음에 좌우가 부드럽게 움직이고, 좌우로 움직이는 이유 다 아시죠? 쭉 빼서 넓은 legroom 공간 확보한다는 사실. 자, 그리고 뭐야? 뭐 발이 있어? <laughs> 안녕?
어, 아, 저 열선이 들어와서 너무 따뜻해서 좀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어요? 아니, 깜짝이야. 발을 딱 올리고, 게다가 발 내려요, 빨라.
아, 편한데요?
<laughs> 자, 회전 시트 설명해야 돼.
네.
회전 시트를 딱 이렇게 해 놓으면은 뒤보기, 즉 카페 모드, 뭐죠? 이게 카페 모드 맞죠?
네, 카페 모드.
네, 실내 쪽에 설명 좀 해줘요, 김 팀장님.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어떤 모드가 있죠?
카페 모드, 승차 모드, 차박 모드가 있죠?
자, 그럼 승차, 2열의 승차는 제가 보여드렸고요. 3열의 승차 그리고 카페 모드를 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부드럽게 또 회전을 또 쫙. 오, 부드럽다, 부드러워. 짠 하고 뒤로 등판을 조금 넘기면은 또 안녕하세요, Hi. <laughs> 커피 어디 있어? 커피 여기.
아,
커피 없네. 그죠? 커피만 있으면은 커피만 있으면 카페 모드가 되고, 승차 모드도 2열에서도 보여드렸는데 3열에서 또 승차 모드가 있죠.
카페 모드.
멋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돼, 제가. 자, 이렇게 가면은 김 팀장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발을 좀 살짝 당겨주고, 그 다음에 발을
이걸 좀 당겨야죠. 네. 발을 좀 올려주고 편하게.
<laughs> 안전벨트는요 어디 있어요?
안전벨트 꼭 착용하셔야죠. 안전벨트는 옆 사이드 뒤쪽에 있습니다.
자, 3점씩 안전벨트 딱 당겨 가지고 매주면 되고요.
됐다고 하고.
가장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은 아무리 편해도 안전이 최고니까요. 네, TS교통안전공단 좌석 및 그 잠금장치 시험을 마친 아트원의 황제 차박 언더 서포트가 없는 기본형 되겠습니다. 언더 서포트가 없는 기본형인데 어때요? 편해요?
편하죠. <laughs>
기존 릴렉스형보다 바뀐 점은 침대 시트가 한 3, 4cm 더 내려갔어요. 그래서 사실은 상당히 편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리고 열선 왜 안 켰어? 열선 딱 켜고 있어야지.
열선 켰는데?
예, 열선 켜고 등판도 마찬가지 조절 딱 하고.
<laughs>
자, 이 상태에서 뭐 장거리 가면은 의전용 승차 모드가 되는 거죠. 맞죠?
그렇죠.
예.
모니터 왜 이렇게 깨끗해요?
어우, 야, 진짜 깨끗한데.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가?
완전 깨끗. 그런가요? <laughs>
고프로도 새로 샀는데 <laughs> 잘 <laughs> 담길려나 모르. 천정 쪽수. 와, 스타라이트가 있네요.
스타라이트. 밤에 <laughs> 별 보라고요.
별 볼 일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은은한 ambient 조명, 색상의 변화, 밝기 조절 모두 가능하고요. 그리고 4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에서 어떤 바람이 떨어져요? 에어컨 바람.
어떤 바람 떨어져요?
<laughs> 아니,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이고 겨울에는 히터 바람이 골고루 떨어지는 것이 꿈보다는 맞습니다. 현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트원의 루프는 몇 개의 금형으로 이루어졌죠?
7개 금형.
탁탁탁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산 전시장에 오셔서 아트원 하이루프 보면은 마감이 정말 깨끗하대요. 마감이 정말 깨끗하다고 이구동성으로 말씀들 하시고 있고요. 뭐 하나 빠졌는데 어떤 모드가 빠졌죠?
어떤 모드요? 차박 모드?
차박 모드, 차박 모드도 보여드려야 돼요.
네.
즉 가만히 계세요. 그냥 이게 여자분들은 남자들이 해주는 대로 가만히 있으면 돼. 자, 언더 서포트가 없는 레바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레바를 딱 당기고 시트를 앞으로 쭉 2열 시트와 딱 이렇게 붙여주면은 침대의 연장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그냥 뭐 등판 스위치 하나밖에 없으니까 딱 누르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뭐 그냥
와.
뭐 침대 그까짓 거 뭐. <laughs> 자, 이렇게 침대가 되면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예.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누우면은 뭐 제 키가 밑에 173인데 한 2m 정도까지도 까딱 없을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러게요. 다리 의자가 있어가지고
예. 예. 그리고 테일게이트가 열리면 침대 시트가 뒤로 또 쫙 밀려나가니까 리어 텐트, 꼬리 텐트만 있으면은 뭐 끝장나는 거죠. 어때요?
그냥 누워 있을게요.
<laughs> 이 상태에서 이 커튼이 없으면 어떻겠어요? 바깥에 다 보이죠, 그죠?
<laughs> 좋은데요?
예. 자, 등 옷걸이, 이건 저 철봉 아닙니다, 이거. <laughs> 옷걸이까지 장착되어 있는데 차박할 때 이렇게 뭐 옷도 걸 수 있고 뭐 수건도 말릴 수도 있고요. 자, 분위기 딱 up. 커튼 필수 차박에는. 자, 2열 측면 쪽에도 역시 이중고재 honeycomb 블라인드는 필수가 되겠죠. 자, 어때요? 이 상태에 누워서 그냥 뭐 차박이 별거 있나? 예.
비 오는 날 운치 있네.
예, 비 오는 날 탁 그만하죠. 뒤로 가서 설명하게. <laughs> 자, 후석에서 설명 이어나갑니다. 상부에 자주 설명하지만 FRP 재질 그리고 ABS, PC 부분엔 보조 제동 등이 들어오고 상부에는 샤크 안테나가 없는 말 그대로 2.04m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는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엣지 타입 하이브리드 차량 후석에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비가 점점 거세지는 것 같아요. 근데 내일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꼭 영상 담아야 됩니다. 미안, 나는 비가 안 맞아. 자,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이중구조 honeycomb 블라인드, 캠핑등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센터 쪽에 놓으면은 테일게이트가 닫히면 불이 안 들어오는 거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에 이렇게 sinking 시트를 드러내고 트렁크 공간을 만들었죠. 자, 여기에는 전기장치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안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역시 레바 롱 레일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전후 이동이 모두 가능하고요. 이렇게 헤링본 요트 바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 기본형 침대 시트는 정말 단순합니다. 버튼이 팔걸이에도 하나가 있고 그 다음 뒤쪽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즉 쉽게 그냥 그대로 뉘우면은 역시 메모리 기능도 있어요. 메모리 기능은 원하는 대로, 메모리 기능 원하면은 메모리 넣어주고 원치 않으면 바로 선을 끊으면 됩니다. 자, 그대로 계속 주무시고 계세요.
아니, 왜 저 자는데 왜 자꾸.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완벽한 수평이 되고요.
<laughs>
완벽한 수평이 되고 열선 그리고 원 레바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실내 쪽에서도 마찬가지 본 버튼 한 번만 딱 누르면 다시 승차 모드로 됩니다. 자, 이렇듯 아트원의 릴렉스형이 아닌 기본형 침대 시트인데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왜 이렇게 비싸냐 침대 시트가 해서 아트원에서 이렇게 기본형 침대 시트를 출시를 했습니다. 왜냐, 2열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굳이 비싼 릴렉스형을 하지 않아도 되고, 전기장치가 제외하면 통합레일 TM 시트와 기본형 침대 시트의 궁합, 즉 평소에는 6명이 승차를 할 수가 있고 주말에는 2명이 보여드린 것처럼 차 문을 닫고 혹은 만약에 바깥쪽으로 롱 레일 뻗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침대 시트가 나오면 리어 텐트를 치면은 훌륭한 차박도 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또 ARTONE24 채널 시청해 너무 감사하고요. 2월 말이 얼마 안 남았어요. 김 팀장, 2월 말까지만 우리 할 거죠. 신차 패키지 200만 원 상당의 서비스.
네, 2월 말까지예요.
네, 2월 말 지나면은 없습니다. 그래서 2월 말까지. 그리고 현재 하이브리드 계약 주시면은 1개월 혹은 2개월이면 출고도 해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선주문 잔여 차량들을 다소 있으니 빨리 아트원을 계약 주시고, 특히 서울 경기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산 매장 오늘 간판 빨간색으로 <laughs> 바꿨습니다. 오산 매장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김 팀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후석에서 다시 한번 비춰줘봐요.
괜찮아요. 너무 좋은데요?
상부의 모니터 오늘 화질이 왜 이렇게 깨끗하지?
네. 그러니까 비 와서 그런지 정말 깨끗하네요.
예, 그리고 예, 센터 쪽에도 순정 내비게이션 위치에도 나오고 있고요. 2열의 회전 시트, 바닥에 요트 바닥, 3열의 기본형 침대 시트, 옷걸이, 그죠? 커튼, 뭐 끝. 뭐 이 정도로면은
완벽하죠?
자, 감사합니다. 다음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